명품 매장에서 일하는 점원들이 상당히 태도가 고고하다.
예.
샤넬 매장에서 일한다고 지가 샤넬인 줄 안다.
어.
이걸 제가 한 30년 전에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.
어. 예.
그러니까 다시 그분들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너무 그 자부심이 큰 나머지 샤넬 디자이너도 아니고 샤넬 무슨 직원도 아니고 샤넬 창조한 사람도 아니야.
어어. 음음음.
그냥 한국의 백화점 샤넬 매장 직원인데 자기가 샤넬인 줄 아는 것처럼.
음음.
그러니까 그것도 꼴 보기가 싫은 거야.
그쵸, 그쵸.
현대 삼성 다닌다고 자기가 현대 삼성인 줄 알아. 그러니까 나는 삼성 다니니까 내 인생은 1등급이고.
음.
그러니까 막 저는 그 블라인드라는 그 커뮤니티도 옛날에는 사람들 이제 인생을 연구하는 사람이니까 보다가 어느 순간 정 떨어진 게 계속 급을 나눠.
음음. 그래.
너는 무슨 기업 다니고 요새 티어 알려줄게.
음.
그 티어 이런 게 생기면서 꼴같지 않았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너무 만연하니까 반대로 직업을 못 갖거나 조금 안 좋은 회사 들어간 사람들은 내 값어치가 그 정도다.
음음음.
근데 정신 차리셔야 돼요.
음.
우리는 기계가 아니라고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내가 생산하는 생산성, 내가 받는 월급에 의해서 내 가치가 결정되는 게 아니에요.
음. 음.
자본주의 시스템에서 맞지 않습니까? 돈적인 어떤 편리적 가치인 거지 인생 가치나 인성 가치랑 다르다고.
음. 음.
그러니까 이 자본주의라는 철학도 아닌 경제체제가 철학처럼 자리 잡으면서 자본주의가 생산성을 나타내는 건 맞는데 생산성이 내 인생 가치나 내 인성 가치나 내 인간 가치는 아니라고.
음.
그게 너무 스무스하게 그냥 파고 들어왔단 말이에요.
음.